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5월 10일 화요일이고요. 물때는 한물입니다. 오늘은 한물때라서 배들은 아직 이렇게 좀 나가지 않고 대기 중에 있고요. 지금 안강망이 있는 저쪽 편은 지금 까맣게 불이 꺼져 있습니다. 오늘은 자망배만 들어와 있고요. 오늘도 그래도 어떤 생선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안강망 어선은 없고요. 자망만 12척이 들어와 있습니다. 잡어가 550상자, 홍어가 500상자, 병어가 한 190상자 정도, 민어가 150상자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총 1390상자 정도 들어와 있고요. 이쪽은 지금 자망배 병어입니다. 병어 지금 비닐도 잘 붙어 있고, 이쪽은 덕자고요. 덕자와 병어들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어도 조금 살짝 보이네요. 작은 사이즈의 좀 민어들 보이고 있고요. 이쪽도 민어고, 여기는 통치, 아주 작은 사이즈의 통치와 숫조기도 한 마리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참돔 한 상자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은 이제 거의 잡어는 많이 없고요. 아귀도 한 상자 보이긴 하네요. 병어와 덕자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잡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잡어들은 많지는 않고 거의 다 병어와 덕자 그렇게 있습니다. 백조기도 소량 좀 보이고 있습니다. 백조기, 여기도 백조기 보이고요. 아귀도 소량 있고요. 지금 참조기가 안 나오다 보니까 백조기를 간간히 많이 찾으시고요. 백조기는 참조기에 비해서 이제 좀 기름진 거는 좀 떨어져요. 그래도 이제 담백한 맛이 좀 더 있고, 지금은 백조기가 참조기에 비해서 가격도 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참조기도 없을 때는 이렇게 백조기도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뭐 병어와 덕자들 많이 보이고 있고요. 참돔 소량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 5월에는 이제 참돔을 많이 찾으시는 시기인데요. 이 참돔이 이제 지금 참돔 철이기도 하고 참돔이 많이 나와서 또 저렴한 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홍어도 이달이 지나면은 다음 달부터는 이제 금어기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번 달까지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홍어들이 이렇게 오늘 총 홍어가 500상자 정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홍어가 사이즈별로, 그리고 암치와 수치가 나눠져서 이렇게 위판 접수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암치를 많이 찾으시다 보니까 수치 같은 경우에는 암치에 비해서 살짝 가격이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여기도 아귀도 한 상자 있고요. 홍어가 많이 보이네요. 네, 그리고 배 한 척은 또 이렇게 갑오징어를 많이 잡아오셨습니다. 이쪽은 10미고요. 이 아래쪽은 15미, 그리고 더 아래쪽에는 20미와 30미, 그리고 막 당겨 있는 한 상자씩 막 당겨 있는 이렇게 갑오징어가 있고요. 여기 복어도 소량 있네요. 복어 큰 사이즈부터 작은 사이즈까지 이렇게 좀 소량 있고요. 우럭입니다. 우럭과 여기는 줄돔도 보이고요. 장대, 그리고 농어, 광어도 보이네요. 그리고 황가오리와 작은 등태기 같습니다. 등태기 한 마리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장대들, 양태, 장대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우럭들 있고요. 마리갈치가 소량 있고 숫조기와 통치 조금 있네요. 통치도 오늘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양이 많지는 않고요. 백조기, 그리고 여기는 열기와 쏨팽이네요. 열기랑 쏨팽이가 같이 이렇게 담겨 있고요. 통치들, 통치는 이제 민어, 작은 민어를 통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간재미 이렇게 소량 보이고 있습니다. 간재미 소량 보이고 있고, 여기 민어가 조금 나왔는데, 민어 큰 사이즈들 지금 어제까지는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근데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뭐 키로에 2만원대, 키로에 2만원 정도 하는데, 이렇게 민어 같은 경우에 지금 작은 사이즈들은 여러 마리를 한 번에 이렇게 경매를 합니다. 네, 오늘은 목포 수협의 모습을 짧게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민어 소량하고, 그리고 장대, 그리고 갑오징어, 홍어, 병어, 이렇게 주로 있고, 숫조기나 농어, 그리고 간재미, 등태기 등은 아주 소량씩만 있습니다. 오늘은 물때가 한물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생선이 들어오지 않았고요. 오늘은 소량의 생선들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뭐 갈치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보이지 않고, 마리갈치만 소량 보이고 있고, 안강망 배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자망배에 잡히는 생선들만 주로 들어와 있고요. 오늘은 정말 뭐 생선 종류가 많이 없네요. 많이 없고, 그래도 홍어, 갑오징어, 장대들이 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잠시 후에 경매를 보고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점점 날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지금 아직 새벽이라서 날씨가 추워서 일교차가 좀 있다 보니까 아직 좀 두꺼운 잠바를 벗지 못했는데 낮에는 덥더라고요. 저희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